크게 볼까요? 자, 파워렛저의 차트를 볼 때 주목해서 보셔야 할 부분은 어, 이때네요. 자, 이날이 구월 칠일이에요. 구월, 구월 칠일부터 시작해서 하나, 둘, 셋, 삼 일 동안 양봉, 하루 조정, 거의 말아 올리고 보합권의 마감, 그리고 또 하나, 둘 길게 꼬리 내, 내 만들어주면서 큰 변동성을 보이면서 상승을 보여줬습니다. 이렇게 양봉을 지속적으로 만들어주면서 좀 분출을 해주는 지점이었죠. 구월 칠일 이때가 상승이, 상승폭이 무려 시가 기준해서 삼십 퍼센트예요. 만약 저점 매수를 하신 분들이라면 삼십오 퍼센트 정도까지도 노려볼 수 있겠죠. 어, 이런 현상이 반복되는 게 최근에 일어날 것이라고 예상이 되고 있죠. 이러한 상승 패턴이 반복이 된다는 거예요. 이 파워렛저라는 녀석은. 거래량이 늘어날 때마다 좀 체크를 해보셔야 되는 코인이고요. 어, 이것은 지난, 어, 한 사 일, 오 일간의 어, 양봉이 계속 삼, 사 일 동안 올라졌던 양봉이 흔적이 그런 게 근거로서 조금 뒷받침되고 있는 모양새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파워렛저 같은 경우에는 이런 윗꼬리형 패턴을 만들어 주면은, 어, 꼭대기에 진입하지 마시고 항상 눌릴 때까지 기다리세요. 어, 장 마감 때까지 보시던지 눌리는 걸 보시고 진입을 하시게 되면은 다음 날에도 한번 크게 먹여준다고 합니다. 이날도 보시면은, 어, 여기서 뭐 눌렸을 때 진입하셨으면은 여기서 또 먹을 수 있었고요. 이렇게 눌렸을 때 진입을 하는 겁니다. 일봉에서 파워렛저가 급등하게 되면은, 어, 뭐 꼭대기에서 사지 마시고 눌릴 때까지 기다렸다가 매수를 하시면 다음 날에 다시 먹여줍니다. 파워렛저는 이런 코인마다 습성도 한 번씩 체크를 좀 해보시면서 매매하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고요. 이제 여러분들은 파워렛저가 상승할 날만을 조금 기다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다음 날에 수익은 거의 확실하게 보실 수 있겠죠. 네, 파워렛저는 착한 놈입니다.